말씀 암송 시편 19편부터 마가복음 16장까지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작. 시편 19편 전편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19편 전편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아멘. 마태복음 28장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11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아멘.
시편 19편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율법은 영혼을 소성시키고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마음을 정직하여서 마음을 기쁘게 하고 순결하여서 눈을 밝게 하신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것으로도 세상 어떤 지혜도 이보다 좋은 귀한 지혜는 없다라는 거죠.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을 때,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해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을 때 나무와 초목과 백향목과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짐승들에 관한 모든 것들을 지혜롭게 하셨다. 완전 백과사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한 사람에게 준, 우리는 있는 책을 보고 공부를 하잖아요. 솔로몬 당시에 무슨 책이 있었겠습니까? 학교가 있었겠습니까? 그 당시에 갈대아 사람들의 지혜라고 하는 이 바벨론 지역 사람들 중에 술사, 박사들이 있었고 애굽의 박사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보다 월등했다. 심지어는 이 에티오피아에서도 또 이 다른 나라에서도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왔지 않습니까? 그것이 여호와의 율법입니다. 그래서 자녀들과 함께 말씀 암송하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하고 정직하게 하고 그리고 진실하게 하고 또 눈을 밝게 한다, 영혼이 살아난다라는 것을 늘 일깨워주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도 시편 19편을 암송하면서 하루를 보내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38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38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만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남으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기름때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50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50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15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는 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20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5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아멘.
아멘. 번제단과 물두멍 그리고 성막의 이제 외부 천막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여기서는 이제 포장이라고 또 번역을 했는데 휘장이라고도 번역하는데 울타리를 둘르는 이제 외부 천 이제 가림막 정도 되겠죠. 성소 말고 회막에 있는 그 회막의 뜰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출애굽기 27장과 그리고 30장에 있는 내용대로 그가 만들었다 했으니 브살렐이겠죠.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된 지혜로운 사람들이 이 번제단과 물두멍 그리고 회막들을 성막 울타리를 만들고 이제 제사장의 옷을 만들면 모든 게 다 만들어지는 이 제조의 과정을 다시 한번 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딱 몇 줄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들었더라 라고 얘기하면 참으로 간단한 일일 텐데 거의 같은 내용을 조금의 차이가 있고 거의 다 반복을 하고 있죠. 규격도 똑같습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읽고 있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옛날 같으면 우리 아이들이 이런 본문 가지고 수학 놀이를 했지 않겠나. 도형을 만들기도 하고 모형을 만들기도 하고 이 본문을 읽으면서 자, 성막 만들기 놀이하자. 자, 15규빗 재어보고 측량도 해보고 그 다음에 50규빗은 얼마만큼일까, 100규빗은 얼마만큼일까, 그렇게 만들어 봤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 이 성막을 만드는 과정은 단 한 번 기록됐지만 40년 광야 생활하면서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지내면서 이 성막을 지을 때는 40년을 지낼 것이라는 생각을 미처 하지 않았겠죠. 그냥 한번 짓고 이렇게 해서 한두 달 가면은 곧 이 가나안 땅에 도착할 거라고 생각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 번제단에 있는 번제단 소모품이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성막은 한번 만들어 놓으면 영원히 지속되고 영속될 성막 같지만 아무리 가죽이 오래 간다고 해도 들고 이동하고 들고 다니면 헤어지기 십상이고 또 떡상도 등잔대도 다 이동형이지 않습니까? 여기도 채를 만들어서 놋으로 싸고 고리를 만들고 이런 모든 것들이 이동형이기 때문에 이동하고 조립하고 이동하고 조립하면 튼튼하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겠죠. 돌로 만든 성전이 아니기 때문에, 심지어는 돌로 만든 성전이라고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무너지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물며 조각목으로 만들고 또 놋으로 부어 만든 이런 번제단, 물두멍들이 그리 오래 가겠습니까? 이렇게 쓰다 쓰다가 이제 훼손되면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레위 제사장들은 이 성막을 만들어서 관리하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만들고 또 만들고, 그리고 번제를 드리거나 속죄제를 드릴 때 가죽을 제사장에게 돌리라고 했을 때 그 가죽 가져다가 뭐 하겠습니까? 제사장은 그걸 말려다가 성막에 이 헤어진 부분들을 또 유지보수하는데 그 가죽과 천들이 필요하겠죠. 이런 재료들은 일회용이 영구적인 재료가 아니라 소모품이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특별히 레위인들, 브살렐과 그 관련된 사람들, 그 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거의 평생 성막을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그랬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원래 불량인지 우리 교회에 와서 불량이 된 건지 이동하는 과정에 불량이 된 건지, 우리 지난 7월에 의자를 싹 다 바꿨잖아요. 이 의자가 원목이고 얼마나 튼튼하다고 좋다 그랬는데 얼마나 튼튼한 분이 앉았는지 의자 하나가 여기 뒤에 있는 목이 금이 살짝 갔어요. 그래서 거기 이게 원래 그런 건지 몰라서 AS를 맡겨서 전화를 해서 문자를 사진을 찍어서 보내고 의자를 하나 뺐는데 이렇게 살짝 금이 갔더라고요. 요즘 시대에 만드는 것도 잘 만들었다고 하는 것도 원목이라고 하는 것도 그 조금 지나니까 이렇게 금이 가는데 성막은 오죽하겠습니까? 그 땡볕에 햇볕에 노출되어 있는 외지에 계속 새로 만들어야 되죠. 이렇게 계속 계속 만드는 이것이 전문화되고 분화되고 아주 조직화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이동형이라는 거죠. 이런 성막의 제조 과정, 하나님께서 만들으라고 하는 것과 이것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통해서 생각해 보는 것은 다 일시적인 거라는 겁니다. 영구한 것이 아니라 우리 머릿속에 회막, 성막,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화려하고 영원한 곳, 거룩한 곳이라고 여겨지지만 실제로 회막의 존재 자체를 들여다보면 이동하는 이동형이고 일시적인 거죠. 그리고 그 재료나 용도 자체도 번제 몇 번 드리고 나면 놋이 깨끗하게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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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어느 순간이 되면 손상되고 훼손이 되기도 하고, 또 놋제단을 나무로 만들어서 놋으로 그 제단을 만들어야 되고 물두멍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오늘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삶을 같이 적용해 볼 만한 부분이 있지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 그저 육신의 장막을 입고 살듯이 일시적입니다. 영구하지 않고 신체도 마찬가지죠. 마냥 건강하지 않죠. 지금 다 앉아있는 이분들은 늘 보던 분들이라 똑같은 것 같지만 속사정은 다를 겁니다. 앉았다가 일어날 때 아구구구 해야 되고, 이제 날씨 추우면은 그냥 싸매야 되고, 이 다 연약한 인생들이라는 거죠. 이 연약한 인생들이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나 주거도 영구히 내가 죽을 때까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영원한 이 세상이 없다라는 것을 이 땅에서 느끼는 겁니다. 영원하지 않은 우리의 이 몸뚱아리, 영원하지 않은 우리의 교회, 영원하지 않은 우리의 이 일시적인 삶, 그리고 이동형 우리 삶의 영원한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질그릇과 보배는 전혀 어울리지 않지만 보배를 질그릇에 담은 이상 이 질그릇은 보석 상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 이 일시적인 인생, 병들면 병원 가야 되고 아프면 끙끙 앓아야 되고 이제 나이가 들면 사람들이 최근엔 저더러도 머리가 많이 희다라고 얘기합니다. 염색을 할까 하니까 하지 말라고 그래요. 한 번 하면 계속 해야 된다고. 이제는 늙었다라는 말을 그렇게 하는 거죠. 예전에는 뭐 목사님 하나도 안 변했어요, 똑같아요 그랬는데 지금은 인사가 머리가 많이 휘었네요 그렇게 말합니다. 언제까지 젊은 채 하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젊음을 가지고 살 수 있겠습니까? 뭐 에너지가 많아서 운동도 하고 쫓아다니고 한다고 해도 일어나면 아구구구 하고 일어난단 말이죠. 이 보잘것없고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에 주님 담은 것이 영광인 줄 믿습니다. 이 성막을 만드는데 구석구석 오밀조밀 부삽, 대야, 통, 고기, 갈고리, 불 옮기는 그릇 다 만들어놔도 이거 다 소모품인걸요. 근데 여기에 하나님이 계시더라. 이게 참 좋은 내용 같아요. 아무리 화려하게 금으로 만들고 보석으로 만들어도 그거 다 이 땅의 별거 아니고 이동해서 가는 거고, 그 거룩하다고 하는 언약궤 지금 있지도 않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두 번이나 지었고 헤롯 대왕 때 새로 지었다고 하는 그 성전조차 지금 있지도 않은 그런 성전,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여상하시고 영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우리에게 너희 몸은 거룩한 성전이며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하나님의 전이다 라고 하였죠. 이게 다 일시적인 겁니다. 그렇죠? 한시적인 겁니다. 나이가 들면 또 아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연약한 몸에 하나님 계심을 감사하며 영광으로 여기며 보석과 같이, 보배로운 보석 상자와 같이 그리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이미 건물이 이제 10년이 다 돼 가잖아요. 10년이 되네요. 이제 내년이 되면 뭘 또 손볼 때가 나오겠죠. 그러나 그런 내장이나 외장의 화려함보다 하나님 계시는 것이 참으로 소중하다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서 본문을 하나만 더 보면 8절부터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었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여인들이 회막문에서 수종 들었다 이래서 여인들도 회막에 봉사를 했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 성막이 지어지기 전이었기 때문에 외부에 있는 회막에서 여인들이 수종을 들었더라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이 여인들이 쓰는 거울, 고대에는 다 이 유리가 아니라 거울이 놋이었잖아요. 그 거울 놋을 모아서 물두멍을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그 물두멍이 씻는 용도잖아요. 그 와중에도 태우고 씻고 완전히 태우고 깨끗하게 씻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고대의 정결 규례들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참 먼지 많은 곳이잖아요. 광야. 먼지 많은 곳이고 불뱀 전갈이 있고 그 야외에 완전히 노출되어 있어도 그렇게 깨끗함과 정결함을 중요하게 여겼던 출애굽기와 레위기의 규례들을 생각해 보니 오늘 코로나 때문에 몸살 앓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더 정결하고 더 깨끗하고 무엇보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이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막의 번제단과 물두멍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태워야 할 것과 씻어야 할 것을 또 잠시 묵상해보고, 이 재료들과 만들어진 양식들은 영원한 것이 아니고 일회적이고 또는 단회적일 수도 있고 새로 만들어야 되는 소모품들이 더인데, 그런 인간의 보잘것없는 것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봅니다. 보배를 질그릇에 가진 것처럼 우리의 질그릇 같은 인생이 주님을 가져서 감사합니다. 이 일시적이고 한시적이고 제한되고 영구하지 않은 이 작은 육체와 우리의 삶 속에 주님 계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과 영광을 주님의 임재 속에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태울 것은 태워버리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손과 발을 씻어 깨끗하게 함과 같이 오늘도 온종일 정결하고 거룩하고 방역 지침에 따라서 이 코로나를 멀리할 수 있는 이 정결한 모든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가정, 특별히 남편, 또 누이, 자매, 형제, 부모님, 불신에 있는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고, 이제 화요일은 가게 한 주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직장 생활하고 또 생업을 꾸려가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우리를 지혜롭게 한다고 하였는데, 이 계명이 지혜롭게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물질 생활에 있어서도 참으로 지혜로웠으면 좋겠어요. 세상 풍조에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 수 있도록 우리들의 삶과 가게와 그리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